옳게 설명한 걸 모두 고르세요 라고 했는데요. 갑1이는 원 위에 두 점을 지나가는 직선이라고 했는데요. 직선은 아니고요. 선분이라고 하셔야지 맞는 거예요. 원 위에 두 점을 지나는 선분, 이게 바로 현이 되겠습니다. 갑1은 틀렸고요. 갑2는요. 중심각의 크기가 180도인 그럼 부채꼴을 물어봤거든요. 그러면 얘는 부채꼴이라고 할 수도 있죠. 근데 그거는 활꼴이라고 할 수도 있는 거예요. 활꼴이라고 하는 거는 호하고 현을 더한 거를 얘기하는 거거든요. 이게 활꼴입니다. 호가 있고 현이 있는 거 활꼴인데 이것도 아주 커다란 활꼴이라고 할 수도 있는 거죠. 따라서 이거 갑이는 맞습니다. 1003이는 현의 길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해 라고 했는데 90도랑 45도 두 개를 한번 예를 들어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45도일 때의 현의 길이는 이게 되는 것이고요. 90도일 때의 현의 길이는 이게 되는 건데요. 딱 두 배가 되지는 않아요. 그 이유는 원래 여기 어딘가 중간에 있어서 요 길이랑 요 길이가 얘랑 똑같은 거거든요. 그래서 얘를 AB라고 하고 여기를 CD라고 하면은 현 CD의 길이가 현 AB 길이의 두 배보다도, 현 AB의 두 배라는 거는 요거 요거 두 개를 얘기하는 거잖아요. CD는 그냥 요거만 얘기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CD가 더 훨씬 더 길이가 짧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중심각은 45도에서 90도로 두 배가 되었지만 그렇다고 현의 길이가 두 배가 되는 건 아니에요. AB의 두 배보다는 훨씬 더 짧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비례하지 않죠. 현의 길이는 비례하는 게 아니라 비례하지 않는다. 그럼 1004는 중심각에 비례하는 게 부채꼴의 넓이도 있냐고 물어봤는데 비례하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. 중심각이 두 배 되면 덩달아 두 배 되는 것. 먼저 호의 길이가 두 배가 됩니다. 또 중심각이 두 배 되면 덩달아 두 배 되는 거는 부채꼴의 넓이도 덩달아 두 배가 됩니다. 이거는 좀 외워주셔야 될 것 같아요.
여기서 요 호의 길이가 딱 두 배가 되면은 이렇게 길이가 될 수가 있겠죠. 여기 어딘가 중심이 딱 있을 테니까요. 또 부채꼴 넓이, 요 부채꼴의 넓이는 이 부채꼴 넓이의 딱 두 배가 된다고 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중심각에 비례하는 거 중요하니까 완전히 외워주세요. 덩달아 중심각이 두 배 되면 두 배 되는 것들, 호의 길이하고 부채꼴의 넓이, 이런 것들이 중심각에 비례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